이게 하나에 6개 들었네.
네네, 그렇게 4개요. 24개.
24개?
네네.
찐만두를 그러면은 6개씩 든 거를.
네, 24개. 4개요. 4판.
아,
적당히 먹어라? 나 지금 적당히 먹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방문한 식당은 이제 저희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맛집이에요. 저에게 메일이 한 통 왔습니다. 그 부모님께서 식당을 하시는데 엄청 맛있는데 다른 분들도 알려드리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방문 요청을 해주셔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오늘 또 게스트가 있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아니요, 저기요. 손만 흔드시지 마시고 나오셔야죠. 네, 제 동생 또 멱다랑 <laughs> 3대 500 치는 멱다랑 또 함께 만두집에 왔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gasps> 야, 꽉 찼어, 꽉 찼어. 여러분, 지금 제가 가게 앞에 도착했는데 그 손님이 꽉 찼어요. 네, 진짜 맛집 맞나 봐요. 저는 그럼 이제 앞에서 조금 대기하다가 자리가 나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그지? 여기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이제 들어갈 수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추천해 주신 식당에 들어왔고요. 여기는 서울시 독산동에 위치한 남문 손칼국수 만두집이에요. 그러면 한번 주문을 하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락 칼국수 하나랑 그리고 들깨 칼국수 하나랑 고기만두 2개, 김치만두 2개 주세요.
이게 하나에 6개 들었네.
네네, 그렇게 4개요. 24개.
24개?
네네.
찐만두를 그러면은 6개씩 든 거를.
네, 24개. 4개요. 4판.
아, 고기 2개, 김치 2개, 예.
김치 2개야. 네, 여러분, 이렇게 주문을 마쳤고요. 지금 점심시간이라 제가 좀 대기를 하다가 들어왔어요. 근데 계속 손님이 오시는 거 보면은 굉장히 맛있는 맛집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앞에는 멱다가 앉아 있는데 오늘은 같이 나오지 않고 건너편에서 먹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김치도 판매하고 있어요, 여러분. 1kg에 8,000원인데 먹고 맛있으면은 바로 구매 들어가겠습니다. 아, 맞다. 나 습관적으로 숟가락 젓가락 내 것만 꺼냈는데 멱다가 <laughs> 저희 거 안 꺼내줬다고 어이없대. 감사합니다. 김치도 다 직접 담그시는 국내산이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부 다 국내산입니다, 여러분. 짠! 단무지랑 겉절이. 제가 말한 겉절이가 이거예요. 진짜 맛있어 보이죠? 겉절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맛있다. 김치 맛있는데? 근데 좀 맵다. 맛있는데 조금 매콤해요, 여러분. 너 바지락 먹냐?
바지락 먹지.
아, 그러면 나 바지락 안 먹으니까 내 바지락을 너 다 줄게.
조금 더. 면도 줘야 돼.
면? 하나 시켜, 그냥.
그니까 시켜.
무슨 칼국수? 얼큰 바지락.
바지락.
바지락? 사장님, 저희 바지락 칼국수 하나만 더 주세요. 구독자님께서 되게 자부심을 갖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저의 입맛이 아닌 멱다의 입맛 의견을 또 들어가지고 얼마나 맛있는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나한테 맨날 그랬는데 칼국수 좋아하시나 봐요. 영상 비중에 칼국수가 굉장히 많네요. 저 칼국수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늘 또 칼국수네. 아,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만두 크기는 굉장히 커요, 여러분. 여기 딱 보시면은 피는 되게 얇은 피 만두고요. 속은 꽉 차 있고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김치만두고요. 그리고 이거는 고기만두예요. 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들깨 칼국수. 짠. 자, 여러분, 그러면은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바지락 칼국수도 나왔고 들깨 칼국수도 나왔고 만두도 다 나왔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들깨 칼국수 엄청 고소하다. 되게 고소하고 간도 잘 돼 있어요. 아, 이거는 김치. 김치랑 딱 올려가지고 이렇게. 아, 진짜 맛있다. 만두도 같이. 짠. 만두가 진짜 커요, 여러분. 이거 봐요. 속이 엄청 꽉꽉 차 있어요. 김치만두도. 김치만두도 맛있다. 만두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아, 칼국수랑 김치랑 진짜 잘 어울리네. 아, 뜨거워! 야, 나 생각 없이 국물 먹었다가. 아, 목구멍 따가워. 아우, 뜨거워. 와, 여러분 들깨 칼국수 국물 드실 때 조심하세요. 진짜 뜨거워요. 자, 이번에는 바지락 칼국수를 먹어볼게요. <gasps> 바지락 진짜 많이 들었다. 여러분, 저는 바지락을 못 먹어서 바지락은 멱다 주겠습니다. 일단은 바지락 국물도. 와, 시원하다. 와, 여러분 칼국수 국물 진짜 <laughs> 맛있는데요? 엄청 시원해요, 칼국수가. 간도 딱 짭조름한 게 적당해요. 따로 막 간장이나 이런 거 안 넣어도 간도 딱 좋습니다. 와, 아, 진짜 맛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너무 맛있어. 손님분들이 왜 줄 서서 드시는지 알 것 같아요. 뭔가 그 사장님께 죄송한데 김치 1kg 먹고 갈 것 같아요. 김치가 너무 맛있어.
영수증 그래. 다 먹었대.
만두 진짜 맛있어요. 칼국수는 말이 필요 없다.
근데 옛날보다는 안 먹어도
야, 멱다야. 고기만두 하나 먹어봐.
들어가네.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이게 칼국수 그릇이 페이크예요. 무슨 페이크냐면은 겉에 만지면 하나도 안 뜨거워가지고 국물 좀 식었겠거니 하고 국물 마시잖아요? 그럼 완전 용암입니다. 조심하세요. 안에는 진짜 펄펄 끓어요 지금. 저 바지락 좀 걷어낼게요. 이거는 옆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 멱다에게 주겠습니다. 지금 계속 골라도 골라도 계속 나와요. 너무 많은데? <laughs> 갯벌이야 여기. <laughs> 여러분 여기는 갯벌입니다. 조개 캐고 있어요. 아 진짜 바지락 못 먹어서 서럽다. 제가 바지락을 못 먹는 게 어렸을 때 먹다가 크게 바지락 먹고 체를 해가지고 그 뒤로 약간 먹는 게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안 먹어요. 좀 비리기도 하고 좋아하지 않습니다. 와 여러분 일단 반은 아닌데 대충은 건져냈습니다. 이 정도. 야 멱다야. <laughs> 아, 네 것도 안 줄어?
선생님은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응.
근데
꽉꽉. 아 씹을 때마다 육즙 너무 맛있다.
그러면 다리를 이렇게 의자에 기대가지고 다리를 여기 걸쳐. 아, 진짜 여기 아니 교통이니까 여기 너무 없어. 그래서 잠깐 앞으로 갔어. 그랬더니 조합장 직원분이 갔거든. 살짝 일어나서 담배
아.
이거 때리고 그냥 처음 이어갔어. 7시 반이면 7시 그거 하고 나서는 여직원
여러분 만두가 좀 식잖아요? 그러면은 국물에 넣어주면 돼요. 국물에 이렇게 넣어주면은 만두국.
여기?
들깨 칼국수 너무 고소하다. 꾸덕꾸덕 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멱다가 김치 바꿔줬어요.
여기 먹고 배불러가지고 저거는 안 돼.
딱 좋지. 주차비 못 올리면 주차비를 내라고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이모 사장님은 뭐 우리 이모 정도는 아닌데 부동산 업자들이야. 차 좀 집을 사야 되는. 왜냐면 또 대출을 해줄 테니까 빨리 줄 테니까 그래서
사장님, 콩국수 하나만 더 주세요.
빨리
적당히 먹어라? 나 지금 적당히 먹는 건데요. 콩국수까지만 먹을게요.
네,
여러분 드실 때 바지락 껍데기, 조개 껍질 조심하세요.
세종에서
아, 잘 먹었습니다. 더 안 먹어 너는? 배불러? 나의 간자식. 아, 남긴 거야 지금? 어떻게 내가 만두를 남길 수가 있어.
보통 저기 3천 뭐 이렇게 나오던 거랑 1,000 후반? 뭐 1,000 중반? 엄청 많아.
저는 여기 김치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개인적인 입맛으로 만두는 김치보다 고기만두가 더 맛있어요.
되게 세던데 그거? 아니 벌금 50만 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검은 콩국수 나왔습니다. 짠. 여기 콩국수는 검은 콩으로 만든 검은 콩국수예요. 100% 국산 콩에 직접 가신다고 하십니다. 자, 여러분 콩국수는 뭐다? 소금 하나, 설탕 하나. 어우, 면 많다. 잘 먹겠습니다.
응, 응, 응.
이거는 검은 콩이잖아요. 확실히 일반 콩이랑은 맛이 달라요. 검은 콩 맛이 확실히 나고요. 좀 더 고소해요. 근데 나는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안 시원해. 그게 조금 아쉽다. 좀 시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좀 미지근하네요.
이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좌회전했어.
자, 신개념 김치만두에 김치 올려 먹기.
그냥 나와가지고, 어, 그렇지. 나와가지고, 오른쪽, 우회전 해가지고, 내려가고. 나는 직진 바로 약간 이제 식은 대로 좀 쭉 내려가서 거기서
와, 콩국물 최고다.
나는 바람까지 기다려야 돼. 겨울 정도 돼야. 겨울 정도, 아니, 겨울 정도 돼야.
안녕하세요.
어, 근데 아마 될 거예요. 토요일은 토요일이고요. 일요일은 네, 일요일이고 월요일로 넘어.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맛있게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식당인데 진짜 맛있었어요. 저는 특히 바지락 칼국수가 굉장히 시원하고 들깨 칼국수도 되게 고소했고 콩국수는 약간 안 시원했던 게 조금 아쉽기는 했는데 콩국물은 되게 진하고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만두도 굉장히 크기도 크고 속도 꽉 차있고 만두피도 얇아서 제 입맛에 딱 맞았습니다. 맛있는 식당 추천해주신 구독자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고 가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께서 감사하다고 만두 하나 쪄주신다고 해가지고 조금만 기다릴게요. 짜잔! 사장님께서 만두 하나 챙겨주셨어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